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팩토리 정진 팀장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굉장히 키로수가 짧은 우리 채널의 구독자님들을 위한 네, 그랜저 에이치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차량 같이 보시죠. 차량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이천십삼 년형, 이천십삼 년 이월에 등록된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깡패입니다. 바로 오만 칠천 킬로미터, 예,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어, 전 차주분께 어드무시하면 사십 대 여성분이 전 차주분이셨고, 일 인 신조 차량, 뭐 비흡연 차량인 건 당연하시, 당연하고요. 어, 보통 이제 동네 위주로 아이들 등하원이랑 학원 픽업용으로만 사용하셨던 차, 하였던 차량이고, 성격이 굉장히 깔끔하신 분이어서 흠집도 불편해서 그러니까 되게 조심조심 관리했다고 합니다. 뭐 경정비도 완료되어 있고, 이십, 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이월, 그러니까 삼 개월 전이죠. 그때 배터리 교체하셨고 엔진오일 등 소모품 경비, 정비 하려, 완료하셨고요, 완료하였고요. 지금 말씀드린 짧은 키로수, 파노라마 썬루프 보이시는 것처럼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그야말로 가성비 짱짱맨, 네, 그리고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그랜저, 그랜저 에이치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판매하는 가격 천백팔십만 원입니다. 천백팔십만 원에 네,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상단에 보이시는 파노라마 썬루프부터 쭉 내려왔을 때 도장 상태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헤드라이트 상태도 네, 백화 없이 너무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전방 휠 타이어 보면은 되게 조심조심 운전하셨다고 했잖아요. 휠 기스도 거의 없어요. 아니, 아예 없다고 될 만큼 진짜 너무나 훌륭한 상태 가지고 있고, 전방 타이어는 대략 삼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운전을 정말 너무 잘 하셨어가지고 사이드미러도 크게 뭐 찍히거나 스크래치 이런 거 없고요. 자, 상단 썬루프부터, 상단 썬루프부터 쭉 내려왔을 때 하단 립까지 너무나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 타이어 한번 볼까요? 후면 휠도 예, 기스 거의 없이 너무나 훌륭한 상태에 가지고 있고, 후면 타이어는 대략 팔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 뒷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짜자잔. 에이치지 사십, 뭐 레터링 엠블럼. 이 차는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니까 그만큼 이제 오래 탈 수 있는 네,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죠. 당연하게도 우리나라 차는 어, 공간 하나 뽑는 거는 아주 아주 나이스합니다. 네, 그리고 이 열. 자, 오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오만 킬로 탄 차량이면 일단 실내에서 나는 향부터 너무 좋아요. 예, 뭐, 뭐 가죽의 컨디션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고요. 지금 도어 트림만 봐도 이런 손잡이 부분 에이치지가 사실 잘 나가는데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일 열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자, 일 열 도어 트림 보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메모리 이 단, 그리고 파워 시트, 그리고 굉장히 깨끗한, 굉장히 깨끗한 연식 대비 너무너무나 훌륭한, 네, 그런 실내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이씨엠 룸밀러, 블랙박스, 그리고 보여드렸던 것처럼 깨끗하고 잘 열리고 문제없는 파노라마 썬루프. 자, 보조석에도 파워 시트 당연하게 들어가고요. 이쪽 라인을 보게 되면은, 네, 내비게이션 쭉 나면 에프엠디, 에프엠 라디오, 디엠비, 뭐 디스크, 미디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액튠, 액튠, 네, 사운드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계기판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실주행거리입니다. 오만 칠천삼백팔십오 킬로미터. 와우, 나이스. 너무 좋죠. 자, 이쪽 핸들 라인을 보게 되면, 자, 에이치지 이때 연식 차량들이 보통 핸들 가죽이 나간 게 굉장히 많아요. 여기 허옇게 다 일어나는데 얘는 정말 전차주분의 성격답게 너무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핸즈프리, 네, 통화 연결을 끄고, 자, 이쪽 어, 핸들 열선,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여기 계기판 설정들. 자, 후방을 리버스를 넣게 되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깨끗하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화질 너무나 훌륭하죠. 음, 그리고 이 차량 키 두 개 있습니다. 아주 예쁜 키 케이스 포함해서 키 두 개 있고요. 네. 자, 이상입니다, 여러분. 연식이 십삼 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오만 칠천 킬로미터. 그야말로 상태 짱짱맨. 네, 좋은 차량입니다. 좋은 가격이고요. 어, 걱정 없이, 네, 이사공 에이치지, 네, 하시려는 사람은, 하시려는 고객님은 이 차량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히 상담 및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가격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팩토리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